이야, 신규 상장주 상가버렸네. 비스토스? 뭐하는 회사냐. 신규 상장주 떴을 때 뭐하는 회사인지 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팁이니까 잘 보세요. 이것도 뭐 어렵지 않으니까. 뉴스 창 보면은 여기 종합시황 뉴스 있죠? 칠백 번. 네. 여기서 종목을 선택한 다음에 검색에서 개요라고 치면 돼요. 얘는 안 뜨네? 뭐 있어? 아, 이건 스펙이구나. 스펙이구나. 이거는 스펙으로 한 거라서 안 뜨는구나. 보통 이제 신규 상장한 종목들, 예를 들면은 뭐가 있나 최근에 선바이오, 예. 뭐 이런 거 보고 개요라고 딱 치면은 기업 개요가 나오거든요. 예, 아이피오 정보. 여기서 보면은 일단 기업 구분 업종 뭐 이렇게 나오죠. 의약품 제조업. 그리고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려면 이거 딱 클릭하면 홈페이지가 바로 뜨죠. 이렇게 보시는 게 빨라요. 개요라고 치시면 돼요. 개요. 팁으로 하나 알려드렸어요. 네, 황금차크라님 감사합니다. 에드벌룬.